설치됐습니다.
철다리 라플 라플.
복귀하라.
이거 관계 스나 갔을 거야. 아, 얘도 뭐 똑같아.
미션 성공. 레드팀
누가 자꾸 어디 맞나봐. 아아 거리던데? 아! 아쭈! 너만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
이거 숏이다.
배때기가 나올 것 같아.
오, 재채기, 재채기.
레드팀 승리.
인사 딱 받고. 와, 뒤질 뻔. 삐롱 하나. A설이에요. A설 고고. 나이스. 죽었어요. 아, 해... 피팔십. 폭폭폭. 아, 뭐 왜 안 죽어? 이렇게 가까운데.
나 반헤드, 모찌 반헤드, 오빠, 오빠.
<laughs>
반헤드, 반헤드 개꿀도.
잘하고 있잖아,
하든가. 너 신고할 거야.
신고해라.
할게.
어, 해라.
아, 족같네, 씨발. 아, 재석이 형 미쳤나봐.
왜?
아, 진짜.
원래 유튜브 알잖아.
아, 아, 컨셉 존나 잡고 있어.
아, 영원히 또 영상 쓰겠다.
<laughs> 빨리 영상 못, 빨리 영상 못 쓰게 욕하고 막 드립 다 쳐.
아, 영원히 씨. 이,
썸네일.
가죠. 썸네일, 제목. 오늘, 오늘 내전자. 그랜드. <laughs> 사람들의 목표를
정작 자기 혼자 샷건 들고 있고.
자기 혼자 샷건 들고 있고.
이거 에스지 가능?
내가 더 잘했어요.
네, 이제 과, 이제 괄호 열고.
<laughs> 바로 열고.
어. 아, 가만 놔뒀으면 폭으로 잡았는데.
정말 정말
폭. 아, 안되겠다. 재석이 형, 포메이션 A 가자. 풍월 일로와, 들어와. <laughs> 포메이션 A 들어와. 재석이 형 올라와. 포메이션 A. <laughs> 포메이션 A.
아, 씨발. 아.
뭐해, 왜 시름 소리를 내, 이 더러운 새끼.
형 삼십 초 되면은 포지션 해체하고 달린다. 삼십 초 가자.
일.
고고고. 달린다.
하나, 둘, 에미 씨벌. 어, 뭐야?
야, 왼쪽, 왼쪽.
오른쪽. 까비.
끼우지, 끼우지.
아니. <laughs>
기다려봐.
야, 실각에 있다. 니 도발 걸려서 실각 보고 있던데.
아, 팔에 힘이 없다.
어!
<laughs>
왼벽 가서 해볼까? <laughs>
왼벽 보는 사이에 난 실각 가야지. 오케이, 녹디 들어왔지롱. <laughs>
다시, 아, 죽었어! <laughs> 빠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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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 실각, 실각, 실각. 빠졌어. 아, 잠깐만, 나
때리고 또 도망가야지.
아, 풍월. 왜?
방금 컨디 봤지롱.
아, 아니, 나 한 끼도 못 먹.
나 뭐 먹냐?
개꿀띠.
와, 존나 못 사.
밥 먹겠으니까 걱정 말라고.
아니, 밥을 몇 개 먹냐고, 씨발년아. 아.
야, 지렸다.
아, 포기가 존나 세. 아, 이거 정말 같이 한번 와봐, 폭 가줘. 자꾸 롱폭 가면서 나온다. 물배 조심. 롱스나, 롱스나. 얘 필.
야, 설대 안일걸?
어, 씨발, 뭐야. 어, 나 두통이야 또?
F키 눌러봐.
어?
나 봐봐. 유튜브 사람들한테 인사해. 자기소개 시작. 십 초 줌.
영원 존나 못해.
다운인데?
세대, 세대 스나 피반. 제 피반이야.
아, 나 총알 왜 없어?
대문, 대문, 대문. 나이스, 피반 다운, 피반 다운, 대문.
와. 제 머리만 내놓고 있는데?
뒤에, 뒤에, 뒤치기, 뒤치기. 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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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롱.
다운.
예, 대문, 대문, 예, 대문, 대문, 대문.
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녹디요?
아, 빨리 인형님 죽이시라고요.
다운이요?
잡아가.
개사기요?
레드팀 승리.
포카, 포카, 포카. 하나 더.
이 새끼 어디 갔어?
돌아간 거 같은데, 방으로.
뭐야 이 새끼.
뭐?
불러봐.
아, 꼈어!
쇼답. 쇼답 하나 더. 쇼 둘 다운.
아, 야, 뭐야, 일 점 사였어. 아, 피 사십, 그래도.
아, 근데 너무 건무충인데, 이거?
뭐하니? 왜 보고 있니? 만원경이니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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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, 개.
나이스! 야, 디디디디! 도끼야, 도끼! <laughs> 야, 고사리. 숏에 고사리로 예샷 졸라 쏜다.
쟤 지에스알 있는 거 같은데?
그니까 고사리.
아, 고사리가 지에스알이야?
어, 지에스알 고사리.
아. <laughs>
우와. 실각한데 빠지고.
Nice nice. <laughs> Nice nice. <laughs>
정면 셋, 정면 셋. 풀 먹힘.
알았어. 어, 뭐야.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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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라. 새끼 둘, 새끼 둘.
와! 오!
설탕, 설탕.
나이스! <laughs>
하나 필, 하나 필, 하나 필. 둘 다 필, 둘 다 필. 나이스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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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야, 적게 왔다, 적게 왔다.
하나 더 필, 하나 필. 야, 잠깐만, 얘, 얘는 필 아니야?
이것이 클라스.
살려주셈.
뭐야, 여기 어디 가야 돼?
필, 필, 타코 위에 필.
와!
미션 실패.
아, 가는 소리 다들.
아니, 컴퓨터 적응 안 돼.
아, 씨발. 왼쪽.
우리 홀 하나 있어. 홀 하나 먹겠어. 홀 먹겠어, 홀 먹겠어.
그럼 저거 갇힌 거 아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한 명 피 육십.
컨디 다운.
한 명 피 육십.
아까 라스트 홀이었어요.
같이 하자.
스나, 스나.
야, 이거 비트 바꿔야 되나?
삐꼬, 삐꼬.
이거 비트 바꿔야 되나?
피 육십, 피 육십.
왜 이렇게 렉 걸리는 것 같아, 나?
피 얼마요?
육십, 육십. 사십.
아, 피 사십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피 사십? 피 일, 피 일.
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, 안 가도 돼.
쪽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캔누.
마크 나들어야겠다. 얘 피 오십. 나이스.
잠깐. 오른쪽.
잠깐만, 저 총 좀. 담배빵 하나. 피 칠십. 뺄게요. A 가요. 아, B 가요. 폭폭. 아니, 아예 checking 자체를 안 하네. 아거자리 다운. 저희 가는 척 모션만 보여줬거든요. 얘 붙는 거 하나 잡을게요. 사십 초. 씨, 뭐 오질 않아.
내가 알고
A 오세요, A. 삼십 초 남았는데. 설할게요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얘 B. B 설 때예요. B 설 때 한 마리.
오케이, 오케이.
뭐 어떻게 나와?
썰은 접는다고 보면 되나?
여기 안 와. 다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씨발, 사운드 들었는데.
어, 따네, 따네. 그, 그, 라스트도 거기.
얘 어디 갔어?
A에 있대.
어, 아까 여기 봤는데.
그 아까 여기 뒤에서 봤는데.
그러니까.
라스트 똥마려운 새끼. 그 새끼는 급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나이스! 개 잘하네.
승리.
나이스.
야, 라스트, 라스트, 라스트 필. 라스트 필.
나이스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내가 이래.
야, 영원아, 나랑 닌텐도 하자. 일로와.
바로.
하나 컷, 하나 컷. 끝났다. <laughs> 영원아, 닌텐도 하자, 너도 일로와.
닌텐도. 나 신형이야. 새로 뽑았어.
나도. 나 냉장고에서 꺼내왔어.
<laughs> 너 얼려먹는 스타일이구나.
팔다리 아래.
하나 광, 광고장 피 육십.
오늘 신재은이었습니다. 꿀꺼다.
와, 잘하네, 샷.
나 피 십일인데 해줘야 되는데. Last 피 십이라고?
피십이래.
근데 나 피가 십이야. 낚시 checking 안하고 그냥 설대 볼게요. 낚시 없다. 나 근데 피가 십인데? 아, 이단설하자고? 어, 꼈다, 꼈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오케이. 어, 지 자살한다. 바보즈?
빵야, 빵야.
와, 이
영원 강의가 보여주냐? 보여주냐? <laughs>
다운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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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뭐야, 다 잡았네.
별거 어때?
아, 씨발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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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좋아, 좋아.
여기서 신들린 무빙 보여줄게. 이게 무빙이야?
좋아, 좋아.
뭐야, 바이? 미안해.
Revenge shot.
피했어, 임마.
미션 성공.
다 잡아버렸어.
승리.
한 번 더. 이건 처음 봤지. 아이.
미션 실패.
어.
Headshot! Double kill!
헐.
A few moments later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네, 감사해요. 헐, 또. 헐. 이걸 또 보내주셨다고?
Revenge shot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랭킹 삼십일 등 머리 부시기.
신속히 이동하라. First kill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씨. 미안. 이렇게 하면 되죠?
블루팀 승리.
이게 바로 세종이가 던지는 수류탄이다.
미션 성공.